부장님, 부장님, 여기 있는 요 용기 하나를 하려면 김치, 뭐 총각김치 보통 한 몇 킬로 정도 들어가요? 어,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했을 때 저는 우리 집에서 직접 김장을 해서 먹잖아요. 그러니까 뭐 일 킬로그램가 뭐 얼마 정도 되는지 이 킬로그램가 얼마 되는지 사가 왔을 때의 그 느낌을 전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세상이 세상인지라 요즘에 또 김장철에 재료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김치 안 담는 분도 너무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요거 하나하나 한번 살짝끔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메모를 할 수 있으신 분은 메모를 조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제가 영상을 하나 그냥 올려놓을 테니까 그 영상을 그대로 회사에서 어, 시판하는 김치들을 사가 와가지고요. 그 담으면서 영상에 뭐 몇 그램 몇 그램 전부 다 다 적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여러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메모를 살짝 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한번 참고로 한번 해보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적을 수 있으신 분 좀 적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미니 modular 김치통 일 번. 자, 얘가 팔백 밀리리터거든요. 팔백 밀리리터. 자, 팔백 밀리리터. 그러면은 여기에는 얼마만큼에 들어가냐면, 어, 시판하는 김치 있잖아요. 여러분, 갓김치를 구매를 하셨을 때 여긴 얼마만큼 들어가냐면은 사백 그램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갓김치만 사백 그램이 아니겠죠? 모든 김치를 여기다 담았을 때는 용량이 일 번, 미니 일 번은요 사백 그램 들어갑니다 라고 여러분 댓글 한번 남겨보실까요? 오늘 사백 그램짜리 하나를 딱 샀어. 어, 이거 어디 넣지? 여기 넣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요건 사백 그램. 그런데 지금 회사에서 행사를 합니다. 어떻게 행사하냐면 두 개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두 개를 공짜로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멤버 할인 십 퍼센트 또 해드립니다. 사만 오천 원에 네 개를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뭐가 들어가느냐 하면, 어, 부장님, 그러면 고추장하고 된장 담으면은 여기 몇 그램이 들어가요? 왜? 여러분들께서는 고추장 된장도 여러분 넣어 먹을 수 있잖아요. 저도 뭐 찍어 먹는 여러분 된장은 여기다가 넣어요. 그죠? 왜? 된장 고추장은 소분해서 넣는 게 제일 좋아요. 왜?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게 되면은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에가 빨리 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는 고추장은 얼마만큼 들어가냐면 구백 그램이 들어가요. 고추장 된장은 구백 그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미니 일 번 두 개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두 개를 더 드리면서 여러분이 또 멤버 십 퍼센트 할인했어. 사만 오천 원에 여러분들 지금 행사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연지님은 본인 집 여기 고추장통이라고 얘기하네요. 그래서 고추장 한 통, 그 다음 된장 한 통, 예, 이렇게 딱 담아놔가지고 여러분 조금씩 들었을 때는 요거 정말 잘 쓰이는 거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김치는 사백 그램, 그 다음에 고추장 된장은 구백 그램 들어갑니다 라고 여러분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이제 미니 김치 이 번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번. 자, 이 번은 어, 용량이 얼마나 들어간 일 점 구 리터라고 얘기합니다. 일 점 구. 그러면 여기는 자, 김치 종류를 담으면요, 백김치, 백김치는 물이 들어가잖아요. 백김치는 일 킬로그램가 들어가요. 자, 우리 백김치 한 봉지를 딱 사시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일 킬로그램가 들어갑니다 라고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총각김치를 샀어요. 자, 하나는 백김치를 담았어요. 자, 하나는 여러분들께서 총각김치를 사셨어요. 그러면 총각김치는 얼마만큼 들어가느냐 하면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들어가요. 자, 일 점 오 킬로그램. 그래서 여러분들 미니 이 번도 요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회사에서 여러분께 두 개를 공짜로 드립니다. 자, 두 개를 공짜로 드립니다. 거기에서 멤버가 여러분 십 퍼센트 추가를 하는 거예요. 해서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는 가격은 얼마냐면 오만 칠천육백 원에, 오만 칠천육백 원에 여러분께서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머요, 그런데 부장님, 세상에 여기 있는 이 김치통 너무나도 많이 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게 고추장 된장 담아버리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 김치도 우리가 좀 잘라놨을 때 뭐 갓김치 조금, 그 다음에 여러분 그냥 김치 조금 뭐 이렇게 잘라놨을 때 이렇게 보관한다라면 한 네 개 정도 오, 쓰이네요 해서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여러분들 어, 미니 이 번을 일 점 구 리터를 두 개, 그를 구매하면 두 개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오만 칠천육백 원이에요. 그래서 부장님 나 이거 두 개 다 주세요 했어. 이걸 다 구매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내시는 가격은 얼마냐면은 자, 십만 이천육백 원. 자, 십만 이천육백 원을 여러분 내시게 되면은 십만 이천육백 원 한번 적어보실래요? 맞나요? 안 과장님? 깬또인가요? 맞죠? 우와, 유경 똑똑하네. 자, 십만 이천육백 원을 내시면 요걸 구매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네 개를 더 드리고, 요렇게 네 개를 더 드리고, 그럼 여덟 개가 되잖아. 여덟 개가 십만 이천육백 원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있는 이 낮은 용기 두 개를 또 추가로 공짜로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열 개가 십만 이천육백 원이면 열 개가 그러면 한 개가 만 원꼴밖에 안 되잖아요. 세상에 이런 일이. 그죠? 그러면 한 열 개가 십만 이천육백 원이면 정말 옆집 언니한테도 줘도 별로 안 부담스럽고 앞집 언니한테 줘도 안 부담스럽고, 그죠? 여기저기 여러분들 조금씩 김치 아니면 자녀분들한테 집에서 뭐 김치 조금씩 조금씩 잘라갖고 여러분 그 자녀분한테 드릴 때도 덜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일 년에 딱 한 번만 여러분 행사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 한 개 더 올리면 열 개 딱 반이잖아요. 자, 예. 이렇게 반 딱 나누면은 여러분이 내시는 금액은 이 다섯 개가 오만 천삼백 원이야. 진짜 대박 아닌가요, 여러분? 이 다섯 개가 오만 천삼백 원. 말도 안 된다, 그죠? 예. 그게 지금 현재 진행 중이에요. 품절나면 자동 종료겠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세트로만 구매를 하셔야 되지만 부장님 나 요렇게 나누기를 한번 해주세요 하신다라면 여러분께 오늘 오만 천삼백 원에 요거 반 나눔 오늘 한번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요것도 한번 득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얘는 자, 얘는 사각 김치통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인데 용량은 얼마냐면 일 점 이 리터. 자, 일 점 이 리터입니다. 자, 일 점 이 리터. 그러면 여기는 일 점 이 리터는 부장에 뭐를 넣으면 얼마만큼 들어가예 라고 하신다라면 지금부터 한번 짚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예를 들어 쪽파 김치를 넣었을 때 오백 그램이 들어갑니다. 자, 쪽파 김치를 넣었을 때 여러분 오백 그램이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열무김치를 여기다가 집어넣는다. 열무김치. 열무김치는 얼마만큼 들어가면 일 킬로그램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우리 보통 김치 같은 게 킬로로 팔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쪽파 김치는 오백 그램, 열무김치는 일 킬로그램가 딱 들어갑니다. 그래서 좀 전에 어떤 멤버님께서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부장님 요거 정사각 일 번 김치 일 킬로그램 들어가요? 왜 잘라놓은 거 있잖아요. 응, 들어가요. 했더니 어, 나 그러면 그거 할래요. 이렇게 얘기하길래, 저는 지금까지 이십팔 년을 일을 했지만 뭐 김치통 여러분 이렇게 설명하면 뭐 이거 많이 쓰이잖아요. 뭐 이렇게 잘라 그냥 쓰시면 되잖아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다라면 요즘에는 옛날처럼 집에서 김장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사서 먹는 분도 엄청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것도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의 앞집에 보면 옷가게 사장님이 있으신데, 그 옷가게 사장님은요, 어, 본인 앞에 있는 식당에 계시는 직원들하고 같이 지금 단체로 김장을 한대요. 그러면 배추를 전체적으로 사고 고춧가루도 전체적으로 모든 재료를 똑같이 사가지고 n분의 일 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보통 보면 김장하실 때 김치 한 포기가 지금 굉장히 비쌀 때 말고요, 평균 때 김치 한 포기가 대충 돈 한 얼마 정도 여러분 드는지 여러분 한번 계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김치 한 포기.
자, 우리가 그냥 우리 집에서 김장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우리 뭐 다시물 내거나 뭐 할때 재료비까지 다 포함, 포함했어. 뭐 더 들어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뭐 비싼 재료를 쓰면. 그런데 평균적으로 딱 잡았을 때 김치 한 포기, 여러분 들었을 때 평균 금액 얼마인 줄 아세요? 대충 배추값 하나 말고 고춧가루값, 젓갈값, 멍값 다 들어갔을 때 홍아님 만원. 자, 또 다른 분, 여러분 한 번도 두드려 본 적이 없죠? 저도 그거를 한 번도 두드려 본 적이 없거든요. 왜 친정어머니께서 뭐 배추 농사 짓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농사 짓고 다 마늘 농사 짓고 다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걸 한 번도 두드려 본 적이 없는데, 우리 그 옷집 사장님은 본인들이 엠빵해가 돈을 내기 때문에 저한테 딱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소연님 맞아요. 만 오천 원 정도 든대요. 평균으로. 예. 자, 그죠? 예, 평균 한 포기, 그냥 우리가 이랬는데 한 포기가 그냥 만 오천 원. 우리가 보통 김장할 때, 어, 저 집에 김치 담았네. 내 한 포기 줘. 이래 하잖아요. 그래, 우리 쉽게 얻어왔잖아요. 그런데 그 돈이 한 포기가 거의 만 오천 원 꼴이랍니다. 두 포기면 돈이 삼만 원이래요. 돈 삼만 원 주면 아이고 내한테 삼만 원이나 줬나? 이렇게 여러분 하실지 모르지만 그냥 김치 한 포기를 우리가 쉽게 얻어먹었잖아요. 그런데 그만큼 예, 돈이 비싸더라고요. 이런 한 번쯤 계산해 보셨어요? 예, 그걸 이번에 저도 듣고, 아, 이거 김치 그냥 누가 한쪽 주면 그냥 고맙대 해가 될 일이 아니고 커피라도 하나 사야 되겠다. 어, 이런 생각이 정말 들더라고요. 자, 아, 미애니 요즘은 쉽게 달라고 못해요. 맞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는 일 점 오는 김치 일 점, 총각김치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여러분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용량 정도를 정확하게 알아서 그 귀한 김치를 환경 호르몬이 나오는데 여러분 넣어서 드실 수는 없잖아요. 정말 이렇게 정말 멋들어진 제품에다가 여러분 정말 귀한 김치를 넣어서 여러분 끝까지 맛있게 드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보숭이 김치 얻어먹으면 인사를 잘해야 되겠, 네, 하셔야 되겠더라고요. <laughs> 자, 저도 한 번도 계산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걸 몰랐어요. 자, 소수님 퍼주는 일 등 또 있어요. 맞아요. 우리 소수님 잘 퍼줘요. <laughs> 자, 다음. 자, 다음은 자, 이 번으로 안 갑니다. 정사각 이 번. 그죠? 예, 정사각 이 번은 이 점 육 리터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포기김치, 얘를 포기김치 우리가 사시잖아요. 포기김치가 이 점 오 킬로그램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셨을 때 이 점 오 킬로그램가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깻잎 장아찌를 사시잖아요. 그럼 이 킬로그램가 들어가요. 예, 깻잎 장아찌는 여기 이 킬로그램 정도가 딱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그 정도로 아시고, 예, 지금 제가 막 불러드렸잖아요. 예. <laughs> 자, 네. 예, 아시고, 어, 우리가 사 먹는 김치는 요렇게 여러분들, 예, 보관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연지님 부러워요. 묵은지 여덟 통 있대요. 우와, 우리 집에 묵은지 한쪽밖에 없는데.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여러분들 정사각도 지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은 원 플러스 원 해서 두 개가 이만 칠천구백 원이에요. 자, 이 쪽파김치 오백 그램, 열무김치 일 킬로그램. 자, 여기는 이 번은 이 점 육인데 포기김치 이 점 오랑 깻잎장아찌 이 킬로그램 이렇게 딱 들어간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원 플러스 원에서 이만 칠천구백 원이고 이 번은 여러분 원 플러스 원에서 삼만 천오백 원이에요. 자, 삼만 천오백 원. 자, 그런데 그런데 요렇게 계란 서른 개가 탁 들어가는, 요거 계란 서른 개가 들어가요. 그러면 계란은 몇 개가 들어가냐면 서른 개. 예, 계란 서른 개가 딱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원 플러스 원 했어. 여러분이 내시는 금액은 얼마냐면 삼만 육천 원이에요. 삼만 육천 원. 그러면은 일 번 원 플러스 원, 이 번 원 플러스 원, 삼 번 원 플러스 원. 그러면 이렇게 원 플러스 원을 안 할 때 요 세 개가 여러분 한번 두드려 보세요. 네, 원래 이 세 개 구만 오천사백 원이거든요. 멤버가로 구만 오천사백 원인데, 우와, 보송이, 보송이 제일 먼저 저기 스캔해. 큐브 하나 드리세요. <laughs> 어, 그죠? 요게 구만 오천사백 원인데, 요렇게 세 개를 또 드리고, 드리고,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뭐냐면, 사만 천사백 원짜리 요 김치통 하나를 공짜로 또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토탈 김치통 일곱 개가 구만 오천사백 원이니까 정말 여러분 이것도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이것도 딱 일 년에 한 번만 여러분 행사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요 큰 공짜로 낀가주는 사만 천삼백 원에 요 김치는요 오이 소박에 담으면 정말 좋아요. 오이 소박이 딱딱 잘라서 집어넣으면 정말 좋고, 어떠한 분은요 여기다 곰국을 담아서 김치 냉장고 넣을 때도 정말 좋고, 그 다음에 국통으로도 사용하신대요. 뭐 우리가 다시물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식혜 같은 거 많이 했을 때 여기 정사각이라니까 국물 종류 넣어가지고요, 여기 김치 냉장고 이렇게, 요즘에 김치 냉장고에 큰 통을 두 개씩 안 넣잖아요. 보통 십 리터, 커봐야 십일 점 삼을 넣잖아요. 그럼 옆에가 이만큼 빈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 김치통을 넣고 요 아들을 옆에 쫙 올리시게 되면 정말 쓰기가 너무 좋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정말 이제는 옛날하고는 너무나도 다르다라는 거, 그걸 여러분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미니 직사각과 여러분들 정사각형 요렇게 여러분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면 하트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